아, 이곳은 아주 작은 극장이에요. 여기는 작가들의 작품을 주로 하는 곳입니다. 잠깐 볼까요?
So someone can see, let them see.
아주 아주 작고 오늘은 팔레스타인의 작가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천국이 분명해. It Must Be Heaven이라는 작품입니다. 여기가 극장, 작은 극장입니다.
Il y avait deux toilettes.
Non, il y en a un. 여기 13구 저희 동네에서 가까워요. 에스큐리알이라는 시네마인데 아주 작고 예쁘죠? 예쁜 극장입니다. <laughs> 우리가 본 영화가 Qu'est-ce qu'on a vu en fait? Est-ce qu'on peut voir l'affiche? Qu'est-ce qu'on a vu?
Il est là, oui. Il est dedans. Vas-y, À gauche.
Eh où? Ah, c'est ça qu'on a vu. 이거 봤어요. It Must Be Heaven. 저기 저 팔레스타인 그 작가 감독이 했고 그가 글을 쓰고 우리 지금 심사위원상을 받았네요. 칸네에서. 평탄. <laughs> 아 참, 요 곰이요. 요 곰이 요 저희 동네에 온 그 거리마다, 거리 말고 상점마다 곰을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너무 재밌어요. 이 큰 곰을 누군가가 배포를 한 거예요. 여기도 있을 건데 저기 있잖아, 안에. 저기 있죠, 곰. 이 동네에 지금 동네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다 이런 느낌에서 아마 이 곰을요 다들 죄다 아직은 저녁 식사 시간이 아니라서 닫혀 있죠. 여기 있는 슈퍼마켓. <laughs> 갑자기 한국말도 안 되고 뭐 이거. 저희 동네에서 아주 가까운, 걸어서 왔어요. 오늘 비가 와서 지금은 영화 끝나니까 비가 그쳤네. 하나 또 얘기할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보세요. 맥도날드. 보통 맥도날드가 어떤 색이죠? 빨간 바탕에 노란 글씨예요. 지금 여기는 보세요. 깜장 바탕에 흰색이에요. 깜장 바탕에 흰색은 잘 안 띄어요.
이 파리가 뭐가 다르냐 하면은 그 의식. 지금 여기 프랑스는 특히 파리는 이 건물 자체가 작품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저기 맥도날드가 노란 데다가, 아니 빨간 데다 노래 봐요. 너무 눈에 띄는 거라. 그러니까 저거를 막았어요. 그러니까 승인을 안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 뭐냐면은 와 그게 뭐냐면 <laughs> 지금 경찰이 지나간다고 찍으라고. <laughs> 그게 뭐냐면 보세요. 미국 거잖아요, 맥도날드가. 그런데 그거를 드러나지 않게 하는 거죠. 건물보다 튀면 안 된다 이거지. 저희가 지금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은 약속이 있었는데 그 파업 때문에, 교통 파업 때문에 사실 모든 약속이 다 지연되거나 미뤄지거나 아니면 못하는 거예요. 오늘 그분도 만나기로 하신 한 분도 너무 길이 막혀서 차를 가지고 나가셨나 본데 길이 너무 막혀서 그렇지 버스가 하나 보이네. 어저께까지 버스가 안 보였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제가 버스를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버스 만나기가 힘들어요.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그런데 여기 좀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곰. <laughs> 곰 좀 보세요. <laughs> 여기저기 다 곰이 있어요. 이 저희가 지금 동네가 저희 동네인데 여기는 큰 거리예요. 보세요. 그 건물들, 옛날 건물들이 많지요. 저기 좀 보세요. 그쵸? 뭐 난리가 났어요, 지금. 보세요. 경찰인지 뭔지 사고 났나 본데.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고블랭이라는 곳이고 저긴 지금 메트로 지하철 옛날 그대로 여기는 불이 들어와 있네. 이 고블랭이 뭘로 유명하냐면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는데 양탄자 막혀있죠? 닫혀있죠? 그러니까 지하철이 없단 얘기예요. 여기 또 곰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곰이 있어요. <laughs> 너무 재밌죠? 곰. 온통 곰이에요. 저쪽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곰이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안에 있나 보다. 아무튼 지금 여기 유명해요. 이 고블랭이 누군가가 이 곰을 보세요. 뭐 신났어요, 곰이. 아까 내가 많이 봤는데 또 한꺼번에. <laughs> 너무 재밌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 지금 카페인데 안에 곰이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곰.
곰 두 마리 있네, 여기. 그리고 <laughs> 여기도 아직 오픈을 안 했는, 아, 안에는 했네. 아무튼 이 곰이, 그래서 얘 새끼 곰도 있다. 그쵸? 네, 어떤 그 이벤트처럼 여긴 곰이 안 보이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고블랭이 양탄자로 유명하다 그랬죠? 전통적으로 굉장히 오래됐어요. 굉장히 오래됐고 그 건물이 저 건물인데 이 건물이에요. 예, 잠깐 볼까요? 1602년 그러니까 엔 헨리 4세가 여기서 저기 양탄자를 오래됐죠? 볼까요? 여기서 양탄자를 만드는 곳이고 역사적인 곳입니다. 저희 집하고 가까워요. 고블랭이라는 장소입니다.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이걸 보세요. 잘 보면은 지금 여기 전시하고 있는 그 양탄자를 사진을 찍은 거예요. 잘 보세요. 아주 유명한 양탄자들 러시아에 많이 팔려나갔을 거예요. 그 당시에. 이게 지금 양탄자로 유명한 고블랭의 건물. 외곽 지역으로 갈수록 이제 이런 전통적인 건물들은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고 새로운 건물들 저기 지금 보면 보세요. 한쪽은 오래된 건물이고 저쪽은 아마 전쟁 때 파괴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이제 그 높이를 맞춰주죠. 아실 거예요. 아마 파리는 건물을 높게 지을 수가 없어요. 파리, 적어도 파리 시내. 저희 집도 다 포함해서.
지금 데가 다 아파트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 개념은 아니죠. 그러니까 보통 프랑스 아니면 파리로 여행 오시는 분들은 관광을 하러 오시니까 이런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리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일상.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그래도 이제 너무 교통 파업이 이제 지연되니까 그래도 몇몇은 운전을 해준다는 얘기죠. 저기 곰이 또 있다. 곧 보이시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아, 저번에 제가 조아맘대루 때 소개했던 이제 극장. 오늘 우리가 간 극장은 조금 더 이제 거리가 있었고, 한 3분 정도? 여기서부터 다 가까워요. 저번에 왔던 시네마. 여기는 파리 13구입니다. 아, 저번에 잠시 지나가다가 보여드렸는데, 그때 이제 오페라가 아니라 전시 보러, 아니, 음악회 보러 갈 때, 어저께. 여기가 지금, 파리 13구, 어우, 13구 시청입니다. 이렇게 매 연말마다, 프랑스는 축제잖아요, 성탄이. 그러다 보니까 일루미네이션, 조명으로 이렇게 단장을 합니다. 13구. 밤엔 더 예쁘겠죠? 오케이. 자, 13구 시청. 여기서 저희도 혼인을 했어요. 이건 밤에가 더 예뻐요. 지금 아직은 빛이 드러나지가 않아서. 네, 여기 저희 역 플라스 이탈리, 이탈리 광장 역입니다. 여기도 예외 없이 문이 닫혀 있어요. 파업한다 이거죠. 그래서 ouais. Alors, on va se diriger donc vers la caserne de pompiers. <laughs> 이 건물은 사실 얼마 전에 불이 탔어요. 어떻게 불이 탔는지 잘 모르겠는데 불이 나서 이 13구 경찰국이 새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옛날 건물은 아니고. 근데 저 지금 보이는 저거는 파리 시청 뒷모습. Alors, on va demander, non?
Aussi, hein.
Je pense que c'est pas loin d'ici. 아유, 차가 끌려가네요. 아유, 예쁜 차가 끌려가네. 장난감 같으네요. 차가 많이 막혀요, 지금. 이제 5시, 여기는 학생들이 잔뜩 있고, 저희 바로 옆, 저희 동네예요. 지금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학생들이 잔뜩 있네요, 저기. 와.
Sortie de l'école.
아, c'est dommage. <laughs> Oui, je sais.
Sortie de l'école. 24, il est pas de chez nous.
와, 여기 보세요. 이렇게 차가 밀려 있어요.
Je vais chercher le
와. 아, 빵 사러 간다네. 오케이. 여기 빵집. 빵집입니다. 아유. 예, 저희 동네, 이거는, 식사 혼자 하시는 분들 사서 갖다 먹으면 되겠다. 이게 보세요. 바게트 빵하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No. 좀 아까 저기 빵집에서 산 le pain aux raisins이라고 이게 지금 건포도가 들어간 빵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빵인데 잊어버렸다가 아까 빵집 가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나 샀어요. 아, 오늘 아직도 그 많은 교통 파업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을 봤고, 영화도 봤고 그러네요. 빵 맛을 좀 볼게요. 조아맘들이었습니다.